네, 국어하는 콩입니다. 문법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에어컨이 바로 머리 위에서 <laughs> 나오고 있어가지고 에어컨 소음이 조금 들어갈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십일 번과 십이 번 문제인데요. 보기가 나오고 그 지문을 읽고 꽤 제법 긴 지문을 읽고 문제를 풀어야 해서 당황스러웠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내용 자체는 그렇게 특별한 내용은 아니었어요. 한글 맞춤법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한글 맞춤법에서는 표준어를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한다라는 이 일항의 내용을 문제로 낸 거였습니다. 요거 문제로 많이 나와요, 생각보다. 그래서 미리 개념을 알고 있으면 좋은데 소리대로 적는 경우와 소리대로 쓰지 않는 경우를 비교하는 거였어요. 예를 들어서 체언과 조사가 결합한 잎이, 잎만을 발음대로 쓰면 의미를 파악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의미를 고정해서 이런 식으로 작성한다 라고 어법에 맞도록 한 것의 예시를 적어 놓은 거고, 소리대로 적는 거는 밑에 나오는 경우였는데요. 음, 요런 식으로 마감인데 암처럼 일부 어근에만 결합하는 경우에는 소리대로 적는다. 요런 식으로 분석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의 상황을 봤을 때 밑에 분석되어 있는 글을 한번 읽어보면요. 웃음은 접미사음이 비교적 여러 어근에 결합하고 결합한 후에도 어근의 본래 뜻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본 모양을 밝혀 적었지만 마감은 일부 어근에만 결합하기 때문에 소리대로 적었다. 그러면 형태를 밝혀 쓰는 경우와 소리대로 쓰는 경우를 비교해보면 형태를 밝혀 쓰는 경우는 어근의 뜻이 유지되는 경우고 여기저기에 어근이 결합하는 경우인데 소리 나는 대로 쓰는 경우는 일부 어근에만 결합하는 경우고 본뜻에서 멀어져서 의미가 유지되지 않아서 소리대로 썼다고 되어 있죠. 뜻을 유지되지 않는다. 그러면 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쓰러진 같은 경우에는 쓸다라는 쓸에다가 어진이라는 어근이 붙은 건데요. 본뜻에서 멀어져서 소리대로 적은 것이다. 본뜻에서 멀어지면 뜻이 유지되지 않으면 소리대로 쓴다고 했죠. 답은 일 번이 아니겠죠. 이 어근과 어미가, 어간과 어미가 조금 헷갈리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예, 다시 얘기를 하고 짚고 넘어갈게요. 시작할 때 얘기했었어야 됐는데. 체언에 조사가 붙는 경우에 그 형태를 밝혀 쓴다고 했는데 그 예시로 잎이라던가 잎만이라던가 이런 애들이 나왔죠. 이때 이 체언은 보통 명사를 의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잎이라는 명사에다가 이라는 뭐 내가 할 때 그 가도 다 마찬가지예요. 문법적인 성격을 띠는 조사가 결합할 때는 형태를 밝혀 쓴다. 그러면 어간과 어미는 무엇이냐? 얘는 용언의 개념에서 나오는 애들인데요. 용언은 동사와 형용사를 의미합니다. 그 동사와 형용사에서 활용이 되죠. 얘네는 예를 들면 가다가 가다 이렇게 썼을 때 니, 가고 이런 식으로 바뀌잖아요. 그쵸? 이때 바뀌지 않는 부분을 어간이라고 하고 바뀌는 부분을 어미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쓸 어진에서는 앞에 부분 바뀌지 않는 쓸이라는 어간, 어진이라는 어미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밑에 걸로 넘어갈게요. 용언의 어간과 어미은은 구별되도록 형태소의 본 모양을 밝혀 쓴 거 맞죠? 작은 이렇게 쓴 거니까. 그 다음에 접미사 웅은 여러 어근에 널리 결합하지 못하고 일부 어근에만 결합해서 소리를, 소리 나는 대로 쓴 것이다. 일부 어근에만 결합하는 경우에는 소리 나는 대로 쓴다고 얘기를 했었죠. 끝이라는 체언의 의미가 쉽게 파악되도록 형태소의 본 모양을 밝혀서 쓴 거 맞고요. 답 오 번인데 어근에 접미사 의미 결합한 후 형태소의 본래 뜻이 유지되지 않아서 본 모양을 밝혀 쓴 거라고 했는데 유지되지 않으면 소리 나는 대로 쓰죠. 그래서 답이 오 번입니다. 십이 번 가볼게요. A를 참고하여 밑줄 친 부분에 띄어쓰기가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A 부분 보면 지는 어미, 지, 어미의 일부일 때는 띄어쓰지 않지만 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시간의 경과를 나타낼 때는 앞말과 띄어쓴다. 지는 어미일 때는 띄어쓰기를 하지 않지만 시간의 경과를 나타낼 때는 띄어쓰기를 한다. 또한 어떤 일을 시험 삼아 시도함을 나타내거나 어떤 행동이나 상태를 강조할 때는 한 번이라고 붙여 쓰는데 한 번이라고 붙여 쓰는 경우에는 시험 삼아 시도를 하거나 행동을 강조할 때, 하지만 한 띄우고 번이라고 쓰는 경우에는 횟수를 나타내는 경우래요. 보겠습니다. 동네 인심 한번 고약하구나. 이건 동네 인심이 매우 고약하다라는 강조의 의미죠. 동네 인심 한 번이 아니잖아요. 일 번, 이 번 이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맞는 말이고, 그를 만난 지도 오래되었다. 여기서 지를 때로 한번 바꿔볼게요. 왜냐하면 시간의 의미를 나타낸다고 했으니까요. 그럼 만난 때가 오래되었다라는 말이 성립이 하, 성립을 하죠. 그래서 띄어쓰기를 하는 거. 무엇부터 해야 할지를 모르겠다. 이거는 무엇부터 해야 할 때를 모르겠다. 이렇게 말하면 이 문장의 뜻과는 연관되지 않잖아요. 해야 할, 무엇을 하다, what을 물어보는 문장인데 해야 할 때라는 when을 물어보는 문장으로 의미가 바뀌어 버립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리을 지가 어미예요. 어미. 만약에 여기서 삼 번이 어미라는 걸 골라내지 못했다면 사, 오 번이 답이 아니라는 걸 확인하면 되겠죠. 견우와 직녀는 일 번에 한, 일 년에 한 번 만난다. 이게 one day의 횟수의 의미니까 맞는 말이고, 얼마나 부지런한지 세 명 몫의 일을 해낸다. 얼마나 부지런한 때 이게 아니잖아요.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다음으로 가볼게요. 자, 의문의 변동에 대한 문제였고요. 개인적으로 이번 시험을 냈던 교육청에 굉장히 실망했던 문제이기도 합니다. 삼, 사 번의 보기의 내용이 똑같죠.
소신발언하자면 이게 무슨 학교 내신 시험도 아니고요. 전국 단위로 치는 시험에서 이런 실수, 이런 기본적인 실수 하시면 안 되죠. 어쨌든 삼, 사 번이 답이 아니라는 거를 깔고 가는 문제긴 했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해당 부분을 국밥, 굳히다, 급행열차로 나눈다면 그 기준은 무엇일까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국밥 같은 경우에는 변화된 부분이 기역과 비읍이 만나서 기역과 쌍비읍이 된 경우죠. 이게 A 플러스 B가 A 플러스 C가 된 교체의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밑에 거 볼게요. 굳히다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단계가 일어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일단 요 부분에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 플러스 B가 마찬가지로 티귿이라는 새로운 음운 C를 만들어내는데 두 개가 합쳐져서 하나의 새로운 음운이 나왔죠. 축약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이 중요해요, 사실은. 그 다음 부분이 티귿이랑 모음 이가 만났을 때 치읓이랑 모음 이로 변화되는 형태죠. A 플러스 B인데 C 플러스 B가 나왔네요. 위에 것과 동일한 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급행열차로 가볼게요. 급행열차는 여기서 일단 얘가 피읍이 됐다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비읍이랑 히읗이 만나서 피읍이 됐다. A 플러스 B가 만나서 C가 된 축약의 형태고요. 여기 보면 니은이 갑자기 뜬금없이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니은 첨가 현상입니다. 그럼 볼게요. 국밥이랑 굳히다 이렇게 나눴으니까 얘는 음운 변동이 한 가지, 얘는 음운 변동이 두 가지예요. 그쵸? 그래서 답은 일, 이 번 중에 있을 텐데 희다와 급행열차에서 공통으로 발견하는 게 축약현상이기 때문에 답은 일 번. 이렇게 고르시면 간단하게 끝나는 문제였습니다. 만약에 내가 모른다 하더라도 음운의 개수가 줄어들었는지, 근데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 여. 국밥만 봐도 음운의 개수는 전혀 줄어들지 않았죠. 음운의 변동 결과가 표기에 반영되었는지 물어봤는데 표기에 반영된다는 건 우리가 국밥을 국밥이라고 쓰고 있다는 거잖아요. 전혀 그것도 아니에요. 다 틀렸습니다. 그래서 일, 이 번만 보면 되는 문제였고, 음운의 개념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자음과 모음이 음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가볼게요.
십사 번 발화시 자체의 개념은 크게 어렵지 않은데 보기에 나오는 내용이 조금 어려웠을 것 같아요. 사건시와 발화시는 이렇게 시간의 흐름이 있다고 쳤을 때 내가 여기서 발화를 하고 있을 때 과거에 사건이 일어난 경우, 미래에 사건이 일어난 경우, 혹은 지금 사건이 일어난 경우를 나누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과거에 사건이 일어난 경우를 당연히 과거 시제, 미래의 사건이 일어날 경우, 현재의 사건이 일어날 경우 요렇게 세 가지 시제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발화시를 기준으로 동작과 상태가 일어난 사건 시와의 선후 관계를 따져서 이렇게 세 개로 나뉘는데 선어말 어미, 관형사형 어미, 부사어 등을 통해서 실천된다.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죠. 선어말 어미랑 관형사형 어미, 부사형 어미, 부사어가 도대체 뭐지? 이런 문제가 발생하죠. 선어말 어미 같은 경우에는요, 문법은 보통 생긴 모양 그대로 말이 붙는 경우가 많아요. 이 선자가 먼저 선자고요. 어말이라는 건 제일 끝을 의미합니다. 즉 어미는 어미인데 제일 끝 앞에 있는 어미라는 거죠. 어말 어미보다 선행한다, 즉 앞에 온다라는 의미거든요. 아까 우리가 용언에 활용해서 어간과 어미를 이미 했어요. 가다를 예를 들어 볼게요. 가다 자체에는 아무런 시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요렇게 작성이 되면 과거 시제가 돼버리죠. 그 다음에 간다 작성하면 현재 시제가 될, 거, 될 거고요. 갈, 가겠다를 예를 들어 볼게요. 가겠다라고 작성하면 미래 시제가 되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지금 제일 끝에 위치하는 어말어미는 답니다. 다. 얘가 어말어미거든요. 근데 이 어말어미보다 앞서서 등장하는 애들이 있어요. 가와 다 사이에 등장하는 이 친구들이 선어말어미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 그럼 선어말어미를 활용한 건 이거죠. 오 번 보기 기역, 니은, 리을 모두 선어말어미를 활용한 시간 표현이 나타난다라고 했는데 기역 같은 경우에는 내리다에 니은이 붙은 형태이고요. 니은은 시작하다에 겟이 붙은 형태, 여기 겟 나오죠. 리을은 내가 만든 빵을 맛있게 먹더라, 더가 붙은 형태. 그래서 맞아요. 만약에 이걸 모르겠으면 어떤 부분이 이걸 과거로 만들어주는지를 보면 돼요. 먹다는 아무런 시제가 없는데 가더, 아니, 가더라 이런 식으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고 아, 얘가 문제구나 를 체크해내면 됩니다. 그 다음에 관형사형 어미로 가볼게요. 관형사는 우리가 일 학기 때 여러분 문법 수업 열심히 들으셨으면 기억나실 텐데 체언을 수식해주는 애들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저 남자라는 문장이 있을 때 이 저라는 애가 남자를 수식하고 있어요. 그쵸? 이런 걸 이제 관형사라고 하는 건데 관형사가 아니라 관형어도 있거든요. 관형어라는 거는 원래 관형사 아닌데 원래 관형사가 아니지만 뒤에 뭔가가 결합을 해서 관형사로 만들어준 걸 얘기를 해요. 예를 들면 크다라는 아이는 원래 형용사입니다. 근데 크다라는 크다라는 이거 뒤에 집이라는 걸 수식하고 싶을 때 우리는 보통 니은을 붙여요. 그쵸? 이런 식으로 니은을 붙여서 만들어 관형어를 만들어 주는데 이렇게 관형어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애들이 바로 관형사형 어미가 되는 거예요. 문제를 보시면 디귿, 디귿과 리을은 모두 관형사형 어미를 활용한 시간 표현이 나타난다라고 했는데 디귿 같은 경우에는 얘가 관형어고, 그쵸? 리을은 얘가 관형어가 되는데 여기 보시면 입을 옷이다, 리을, 그 다음 만든 빵이다, 니은 이런 식으로 해서 관형사형 어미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만들다인데 만들다인데 여기에 니은을 결합한 거고요. 입다인데 여기에 리을을 결합한 거죠. 그래서 사 번 답이 아니었고요. 니은과 디귿은 모두 부사어를 활용한 시간 표현이 나타난다고 했는데 니은 디귿을 보시면 니은은 곧 시작하겠습니다. 내일 입은 옷입니다. 라고 해서 곧이나 내일 같은 부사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답이 아니고요. 니은은 사건시가 발화시보다 앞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문제가 조금 까다로웠던 이유는요. 앞선다가 여기가 앞서는 건지 여기가 앞서는 건지 헷갈리는 사람이 많았을 거예요. 그러면 기역 먼저 보면 되잖아요. 사건시와 발화시가 일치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눈이 내린다 현재 시제죠. 따라서 일치하는 게 맞기 때문에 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미래 시제를 의미하고 있는데요. 사건 시가 발화시보다 앞에 있으면 과거 시제를 의미하는 게 되는 거죠. 따라서 답은 이 번이었어요. 앞서는 게 아니라 뒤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야 되죠. 그럼 마지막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는 사전 보는 문제예요. 사전 보는 문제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바르다 일과 바르다 이는 사전에 각각 다른 표제어로 등재되어 있다. 이렇게 굵은 글씨로 되어 있다는 게 바르, 다른 표제어, 다른 단어로 등재되어 있다는 소리예요. 맞는 말이죠. 바르다 일과 이는 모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다의어다. 여기 보시면 네모 일, 이 보이시죠? 이게 여러 가지 의미 있는 거 맞고요. 바르다 일, 이와 달리, 아, 바르다 일은 바르다 이와 달리 주어 이외에 다른 문장 성분을 필요로 하는 게 어디에 나오냐면요. 이런 부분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없죠. 뭔가 그런 게 전혀 없는데 바르다 일은 이렇게 대괄호 뒤, 대괄호가 하나 있잖아요. 뭐뭐 을이라는 목적어, 뭐뭐에라는 으로라는 부사어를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이 있다는 거죠. 바르다 일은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고 바르다 이는 성질을 나타내는 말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는 동사고 얘는 형용사라는 말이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형이랑 동이라고 적혀 있죠. 맞는 말이 됩니다. 답 오 번이네요. 바르다 일에, 아, 이에 일의 예로 마음가짐이 바르다를 추가할 수 있다고 했는데 보시면 겉으로 보기에 비뚤어지거나 구분대가 없다, 길이 바르다 이런 건데 이게 겉으로 보기에 어떤 게 똑바른 상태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근데 마음가짐은 내가 겉으로 봤을 때 똑바른 걸 판단하는 대상이 아니죠. 오히려 이의 말에 맞는 거죠. 왜냐하면 말이나 행동 따위가 사회적인 규범에 어긋나지 않고 들어맞다. 올바르다라는 거잖아요. 마음가짐이 올바르다라는 의미잖아요. 이렇게 말을 바꿔봤을 때 길이 올바르다라는 말을 우리가 쓸 수 있는데 인사성은 올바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일의 예가 아니라 이의 예인 거니까. 문법 빠르게 끝났습니다. 비문학도 곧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